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 성김이 김승연 원장입니다. 어, 김승연 박사 상담티비의 새로운 코너를 오늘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만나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어, 우리 일상의 이야기들을 갖고 있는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고, 그리고 그것이, 어, 나의 이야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나만 그런 어려움을 느낄 줄 알았는데 또 이분도 그런 어려움을 느꼈구나 어, 라고 하는 것들을 느낄 때 우리 마음에 어, 위로가 될 줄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어, 제 직장 후배인, 어, 삼십 대 후반 어린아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가장의 입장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초대에, <laughs> 어, 이렇게 환영해, 초대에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혹시 내가 초대하는데, 어, 안 한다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안 오-, 오는 거 아니죠? 예.
아, 예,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예. 어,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예, 저는 이제 서울에 살고 있고요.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 살고 있고, 팔십사 년생, 서른여덟 살 된 또 다섯 살과 세 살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예, 평범한 한 가장입니다.
예, 우리 그 서른여덟 살, 예, 우리 가장인데, 예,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직장 동료 입장에서 사실, 어, 서른여덟 살 두 아이의 아빠를 두고 있는 그 마음의 어떤 애로사항이나 어려움들을 사실 이렇게 들을 기회가 많지는 않았어요.
음, 예.
에, 그런데 이제 서른여덟 살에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가장으로서 가지고 있는 마음의 어려움들이, 음, 꼭 한 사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네.
어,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요. 어, 서른여덟 살 가장으로서 두 아이를 둔 아빠 입장으로서, 음, 사시는데 좀 어떠신가요? <laughs>
네. 뭐 다 비슷할 것 같습니다.
음,
뭐 직업과 상관없이 뭐 우리나라에서는 타고난 어떤 상위 클래스의 경제력을 갖고 있지 않는 한 또 가정을 꾸리고 뭐 자녀가 있든 없든 그 개인적으로 또는 가정 안에서 그런 상황들의 삶을 이어간다는 게 녹록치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어, 참 그런 말이 와닿네요. 그 서른여덟 살 가장의, 어, 입장에서, 어, 이렇게 꾸려나가는 것들이 녹록지가 않다. 어, 이런 것들이 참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요. 음, 녹록지 않다라고 하면서도 또 열심히 또 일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입장이잖아요. 어, 일을 하실 때 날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시나요?
예, 그렇죠.
사실 뭐 이렇게 마음을 갖고 일을 하다 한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음, 우리나라 남자 또 뭐 가정을 꾸리고 있는 가장이라면은 뭐랄까 생각을 하고 갖고 일을 한다라는 표현보다는 일단은 주어진 일들을 해낸다.
음.
예, 그런 것들이 좀 더 먼저일 것 같고 또 그 일을 하는 어떤 일을 하다 보면은 뭐 그런 말들 있잖아요.
아, 음,
이렇게 사직서를 이렇게 가슴에 품고 다닌다라는 말들이 있지만 결국 그러한 것들 가운데 뭐 아내나 뭐 자녀나 가정이나 아니면 말 그대로 내 몸 하나 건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어진 일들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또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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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결혼 전에는 그냥 나만 열심히 공부하고 진로를 어, 선택해서 준비했, 준비해서 선택했으면 될 시절이었는데, 이제 어느덧 두 아이가 아빠가 되면서부터는 이게 나의 삶이 아니라 누구를 대신 위해서 사는 삶, 어, 그럼 나는 뭔가 이런 생각들이 문득문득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생각들은 해본 적이 있나요?
음, 예. 음, 음, 바뀌었 그런 뭐 그러니까 나는 뭔가라는 생각보다는 어, 그냥 이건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건데 말 그대로 이제 돈을 사용하는 거에 대해 기준이 좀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
음, 예. 아, 돈을 사용하는데 기준이 바뀌었다.
예.
한번 얘기, 그게 뭔가요?
그럼 어제 말씀대로 결혼 전에는 뭐 내가 벌어서 내가 사고 내가 쓰고 내가 저축하고 뭐 이런 거였으면은 이제 애가 생기고 난 후에는 내가 벌어서 이제 우선순위가 아이들, 예, 예, 가정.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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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순위가 아이들. 갑자기 슬퍼지려고 막.
어, 요거 들으면 좀 슬퍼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예.
<laughs> 예.
아이들 뭐 말 그대로 뭐 뭐라도 하나 더 사줄까, 뭐라도 하나 더 줄까.
음,
그래서 뭐 내가 쓸 거는 예전에는 뭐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게 있으면은 좀 받다가 사고 이러지만 지금은 이게 눈에 보는 걸로 끝나는 예,
음, 음. 어, 눈에 보이는 거 끝나는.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음,
근데 뭐 그게 또 내가 없어진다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우선순위가 바뀐 것 같아요.
우선순위가 바뀐다.
네.
저 마음에 와닿네요. 음, 어, 사실 아빠들도 이런 마음으로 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다 내 것을 취하고 싶고, 또 나도 느끼고 싶고 즐기고 싶은데, 이제 나보다는 우리 자식을 위해서 살고 있는 우리 아빠의 모습으로 보니까 마음이 좀 측은하게 느껴지네요.
네. <laughs>
예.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어, 그런데 이상하게 예, 여러분, 아빠들도 이렇게 살고 있는데 아이들은 이상하게 엄마 편인 것 같아요.
음,
어, 혹시 그런 적 있나요? 우리 아이를 나는 이런 마음으로 키우고 있는데 결국 얘네들은 엄마 편이구나, 이 두 아들들은. 음, 그런 거 혹시 경험한 적 있으신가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이제 첫째 같은 아이는 말도 잘하고 뭐 자기 감정 표현도 해가지고 뭐 가끔 이제 뭐 엄마 좋아 아빠 싫어 뭐 아빠 좋아 엄마 싫어 뭐 이런 거 하는데 둘째는 아직 어리다 보니까 백 퍼센트 엄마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아, 백 퍼센트 엄마다.
뭐 결정적인 순간 다 엄마고.
음,
그래서 그런 거는 근데 주 양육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경향은 있는데 음, 그런 것 때문에 특별히 뭐 서운하다 섭섭하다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오히려 반대로 좀 더 시간을 같이 보내면은 그런 것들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데 그렇지 못한 현실이 조금 더 안타까운.
음, 음. 아, 그렇지 못한 현실이 안, 안타깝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사실은, 어, 우리 후배 되시는 분은, 음, 참 성실하세요.
음,
제가 옆에서 보고 있으면 저보다도 훨씬 일을 <laughs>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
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리고 집에도 안 가시고 열심히 일하실 때 참 어떻게 보면은 존경스럽다 싶을 정도의 생각까지 했을 정도예요. 근데 속마음은 또 집에 가서 아이들과 시간을 좀 이렇게 보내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있었다라는 것을 저도 이렇게 알았네요.
음, 음.
예. 아이고, 커피라도 한 잔 더 사줄 걸 그랬어요.
<laughs> 아니,
<laughs> 예. 아, 여러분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음, 아이들과 아내와 같이 있고 싶지만 또 회사에 있어야 되는 그런 우리의 입장이 있어요. 음, 이런 입장을 우리가 이렇게 듣고 있을 때, 어, 한 사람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살고 있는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오늘 끝나고, 어, 커피를 한 잔 같이 <laughs> 마실까? 지금 위로가 필요할 것 같은 상황이 드는데, 근데, 어, 사모님하고는 대화를 많이 하나요?
어, 아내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해요.
예.
대화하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좋아하고 뭐 저도 싫어하는 편은 아닌데 신혼 때는 뭐 신혼 때는 둘 다 이렇게 맞벌이였어요.
예.
지금은 이제 아내가 가정 전업주부를 하는데 그때는 같이 뭐 출근했다가 다시 들어오고 밤에 이게 시시콜콜하게 이야기하고 뭐 그런 시간들이 말 그대로 흔히 말하는 이제 신혼의 느낌이었다라면은 이제 아이가 생기고 이제 출산 후에는 말 그대로 이제 양육에 좀 바빠서 근데 확실히 애가 하나이고 두 개, 두 명, 아, 하나, 한 개가 아니고, 예, 한 명이고 두 명이 있을 때는 다른 것 같아요.
어, 어, 어. 음, 음, 네. 음, 한 개.
한 명 있을 때는 이제 퇴근하고 와서 뭐 아이를 같이 재우고 그 다음에 시간들이 좀 있다라면은 두 명이 되니까 이거는 뭐 서로 삶도 많이 바빠지고 아내도 야- 그 육아에 많이 지치고 뭐 재우면은 아이를 재우고 나면은 이제 바로 뭐 넉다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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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명히 그런 것들을 아내도 좋아할 거고 뭐 원할 텐데 현실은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음, 정말 그런 것 같네요.
음,
아이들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어, 좀 육아가 아무래도 어, 남편에서 아이들 쪽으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화가 좀 많이 부족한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지네요.
음, 음.
음, 사실 음, 대화를 많이 나눠야 또 마음의 어려움도 사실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 낮에는 열심히 회사 와서 일하고 또 밤에는 대화 없이 <laughs> 지낼 때는 참 답답하고 혼자 있, 혼자 있는 느낌이 들 때가 사실 있거든요. 어, 어떠신가요? 혹시 그런 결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어, 대화를 못해서라기보다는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음,
어, 둘째를 임신했을 때 조금 중간에 힘들었었는데 이제 둘째를 아내가 임신하고 첫째 때도 그랬는데 몸이 좀 약해서 임신 그 기간에 좀 많이 이렇게 위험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조심을 많이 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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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이제 둘째 임신 중에 아내가 몸을 좀 조심해야 될 때가 돼서 제가 이제 퇴근하고 집안일을 하고 또 집안일 끝내고 하루가 끝나면 또 아침에 그냥 일하러 가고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는 상당히 힘든데 일단은 아내가 몸이 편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일을 하는데 이제 아내는 저한테 그런 일적인 부분 외에 이제 본인도 임신 중이니까 이제 감정적인 부분을 더 또 원하더라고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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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처리하는 거는 마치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흔히 말하면 쳐내듯이 할 수는 있는데 그 상황 가운데 이제 아내가 상대방이 어, 그 일하는 건 일하는 거고 내 감정을 좀 많이 알아달라라는 그런 부분이 왔을 때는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어, 맞아. 음, 음, 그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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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나는 이것만 일단 하는 게 중요하고 그 외에 감정적인 소비까지 하기에는 너무 힘든데 또 그거를 상대방은 원하니까 그때 그래서 임신 중에 개인적으로 그때가 좀 힘들었고 요즘은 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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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아, 무슨 말인지 참 이해가 되네요.
음,
그, 보면, 그 남자분들이 이렇게 정서적으로 이렇게 아내랑 어떤 대화를 나누고 오가야 되는지를, 어, 막상 어떤 상황이 되어지면 잘 몰라가지고, 음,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고, 그러다 보면은 또 어, 부부간의 갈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심할 경우에는 많이들 있어요.
음,
어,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혹시 그 부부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 예, 그런 게 있으면 한번 같이 나눠볼 수 있을까요?
음, 예.
음, 음,
어, 요즘은 이제 큰 나이 차가 아닌데 제가 연애할 때만 해도 제가 이제 제 아내랑 다섯 살 차이가 나거든요.
음, 음, 음. 아, 다섯 살 차이가 나시는구나.
예, 음, 뭐 그렇게 이제 예전에는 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즘은 뭐 그런 큰 나이 차가 아니어서 근데 그런 나이 차가 좀 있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 뭔가 서로 좀 이렇게 다툼거리가 생기거나 감정이 불편해지면은 이렇게 막 서로 막 쏟아내기보다는 대화로 푸는 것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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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나이 차이가 나서 그게 가능했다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서로 솔직하게 좀 이야기하고 이렇게 차분하게 난 이래서 이렇다 너는 이래서 그렇다 서로 뭐 이렇게 이해하냐 어쩌냐 이런 것들로 대화로 풀어갖고 뭐 불과 며칠 전에도 좀 그런 일들이 있어서 예, 대화로 풀고 대화로 서로 이해하고 이렇게 좀 조율하고 조정하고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감정을 바로 이렇게 확 쏟아내기보다는 서로 대화가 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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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들으셨죠? 어, 어떤 어, 두 사람의 대화가 있었기 때문에 어떤 그 갈등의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참 이게 핵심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대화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대화는 마음의 기름칠이라고 하잖아요. 음, 이게 대화를 서로 오갈 때 어떤 소통의 즐거움이 있고, 그리고 대화를 오갈 때 서로가 오해가 쌓여지지 않고, 어, 그래서 우리 관계가 더 돈독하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인 것 같은데, 어, 어쨌든 그렇게 노력하시는 모습이 참 존경스럽네요.
음. 어,
예. 어, 혹시 지금 어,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또 우리 어, 같은 또래 아빠와 가장들에게 어, 응원의 메시지가 있다면 한번 얘기할 수 있겠어요?
음. 어, 응원이요?
네. 우리 같이 한번 열심히 한번 살아보자.
아,
네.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제가 얼마 전에 친할아버지께서 이제 이렇게 소천을 하셨거든요.
음, 음, 예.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좀 저희 어머니랑 나눴던 대화 중에 하나가 이제 말 그대로 살아게, 살아있을 때 최선을 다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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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최선이라는 게 뭐 정말로 뭐 돈을 많이 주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상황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했으면은 그게 최선이 될 거고 그게 훗날 시간이 지났을 때 그래도 내가 요 정도는 요걸 했으니까 조금 이렇게 큰 후회가 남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들을 좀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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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이제 제가 군대 전역하고 일을 시작 이십 대 중반부터 이제 사회생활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할아버지께 이렇게 용돈을 이렇게 매달 보내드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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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러다가 할아버지께서 소천, 얼마 전에 소천하시고 딱 끝났는데, 제가 할아버지를 잘 찾아뵙지도 못하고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러한 것들을 그래도 꾸준히 해왔다는 게 나름 후회가 안 되게 위안이 좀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자녀들에게든 또 아내가 됐든 또 내가 사회직장 생활을 하든 뭐가 됐던 간에 좀 후회가 남지 않게.
음,
근데 그러려면은 결국 상대방을 좀 더 알아줘야 되고 배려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해해줘야 된다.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나를 포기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를 좀 채워 나가는, 그러니까 상대방과 상대방을 배려하는 걸로 인해서 내가 나도 체험을 받고 서로 상호작용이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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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즘 삭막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삭막하고 어디 말 그대로 가족끼리 여행도 못 가는 시대인데 음, 그럴수록 저, 더욱더 예, 서로가 좀 서로를 품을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뭐 다 있어서 좀 이 사회가 <laughs> 따뜻했으면 좋겠다.
웃을 일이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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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그래요. 그, 남편도 알고 보면 음, 이렇게 사랑이 필요한 연약함이, 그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빠라고 해서 무조건 강한 건 아니잖아요. 어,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어, 대화의 장소가 가정이 돼서 이 가정 안에서 어떤 화평, 화평이 음, 사회생활에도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소중한 통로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음, 우리의 이야기라고 하는 코너로 앞으로 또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어, 김승연 박사의 상담티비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돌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위로와 회복이 필요한 분들에게 마음의 깊은 어, 메시지가 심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